네, 안녕하세요. 자, 짤막한 영상 하나 찍을 건데, 시청자분께서 제 그래도 영상을 봐주시는 고맙게 바이크를 타시는데 이 손목이 아프시다, 너무 이렇게 손바닥도 아프시다, 손바닥도 아프시다 그래가지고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선수가 아니니까, 정식 선수가 아니니까 전문가도 아니고 전문적으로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그래도 나름 오래 탔고요. 그래서 저는 전혀 안 아픈데, 이제 그래서 저는 어떻게 잡는지 일단 이건 정확한 건 아니에요. 이 레버를 잡을 때는 내가 여기 기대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기대는 게 아니고 스텝에 다리랑 이런 데 힘을 주고 허리에 힘을 줘서, 내가 이제 허리에 힘을 주고 하는 거지 여기를 의지해서 하는 건 아니에요. 레버는 살짝 얹는 거예요. 이렇게 얹는 거. 살짝 얹는다. 이 그립과 레버에는 얹는다 하는 거죠. 얹는 거. 여기에 힘을 주고 과도하게 힘을 주면은 당연히 손바닥이 아픈 거예요. 당연히 손바닥이 아픈데, 그래서 아플 수도 있고요. 허리에 힘을 주고 하체에 힘을 줘서 얘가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나는 얹어야 되는 거지. 여기에는 의지하지 마세요. 여기는 얹었다, 이렇게 살짝. 마찬가지로 저는 버릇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쪽 악셀 스로틀이요. 이제 보통 처음 타시는 분들이 손목에 통증을 호소하시죠. 왜냐? 이 상태에서 그립을 이렇게 움켜잡고, 이것도 맞지만 이렇게 돌리게 되니까 어깨도 아프고 당연히 손목에도 무리가 가죠. 비대칭 자세가 되고, 이쪽도 대칭을 맞추려다 보니까 이렇게 돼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팔, 손바닥 다 무리가 가는 건데, 일단은 이쪽 저는 이렇게 잡습니다. 항상 브레이킹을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엄지 여기 두 손가락으로 잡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손바닥으로, 일단 손바닥으로 이렇게 잡는데, <clears throat> 자, 처음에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처음에 악셀을 돌릴 때 이러고 있다가, 자, 내가 간다.
이렇게 잡아서 여기를 걸칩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유지를 하게. 그래서 이렇게 당기는 것이 아무래도 초보분들은 더 낫습니다. 왜냐? 과도한 긴장감 때문에 초보분들은 이렇게 움켜쥐다가 어떻게 되냐면은 힘을 꽉 줍니다. 다리를 돌려서 붕 시켜서 꽝! 꽝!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힘이 안 가게끔 손바닥을 살짝 얹어주시고, 손가락 수는 제한이 없어요. 저는 일단 요렇게 바닥 스로틀 합니다. 바닥 스로틀. 이렇게 해도 돼요. 별 사람 많은데 일단 저는 브레이킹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죠. 대기 상태에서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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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게 애초에 이렇게 각을 이렇게 주게 되면 편해요. 근데 이제 일반 초보분들이 이 정자세에서 이렇게 돌리기 때문에 어깨도 낮아지고 불편한 자세가 되고 이쪽도 균형을 맞춰야 되고 하기 때문에 몸의 피로도가 갑니다. 최대한 이렇게 허리에 힘을 주시고 얹으시고 얹는 거예요. 손에 얹어서 부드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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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브레이크는 염두에 두고 그래서 부드럽게 주행하는 겁니다.